야, 부에노스아이레스 말 그대로 공기 깨끗하다. Subte 전철 여기 있네. 전철이 안 들어. 뭐 A, B, C, D, E, H 노선이 많은가 보네. 뭐 Estación 카를로스 펠레그리니? 카를로스 펠레그리니. 큰 지하철 같은데. 라인 C, 라인 D. 와, 복잡하네, 여기도. 여기가 아마 메인역 같아. 어? 여기가 메인역이야. 왠지 길거리에 저래 앉아 계시는 분들도 아주 좀 멋져 보여. 뭔가 시인 같기도 하고. 생각이 있어서 뭔가 철학적으로 집을 안 가지고 저래 길거리에 떠도는 것 같아. 이 사람은 누구야? 알아야지. 좀 알아야지 되네. 닥터 린센드로 델라 또레. 린센드로 대. 닥터 린센드로 대.
똥은 그거 아니야?
응?
도로는 땅 아니야?
또르. 저 앞에서 봐자. 야, 이 골목골목에, 어? 다 댕기 볼락하면 있잖아. 우리 그냥 딴 데 뭐 옮겨 다닐 필요 없이 그냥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그냥 쭉 머물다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뭐, 바로 정들어 버리네. 아, 이거 한번 앉아나 보자, 이게. <laughs> 편해. 꼭 질감이 꼭 진짜 가죽 소파 같아.
응. 일단 눈으로 보고.
시티 투어 버스들이 무지하게 많은데 다 빈 차로 운행을 해. 이게 아마 갑자기 이걸 가격을 너무 무슨 정책적으로 물가를 한 2배 올렸다 그러니까 이 여행자들이 안 오나? 일요일 아침이라 그러나? 저렇게 빈 차로들 다니네.
하여튼 무슨 정책인지 모르지만 좀 성공해가지고 좀 잘 살면 좋겠다, 야. 이 나라도. 이 100년 전에 세계 뭐 5대 국가, 뭐 미국하고 뭐 어깨를 뭐 나란히 하고 이랬던 나라가. 그러니까 <laughs> 저 길에 나와서 사진 찍는 거야. 우리도 그럴까? <laughs> 대로변에. 자기도 하나 찍어. 어? 아, 예쁘네, 도로들이. 저기 앞이가 어디가 뭐 마요르 광장인가 봐. 저기 건물들도, 야, 뭐,
저기가 아까 나 서울역 갔다는 그거네.
어? 그런 데인가, 뭐 하여튼 지도상은 여기가 마요르 광장이래, 저쪽이. 마요르 광장이네, 여기가. 아따, 눈부시다. 햇볕 진짜 부에노스아이레스네. 우와, 야, 자기 한번 서봐. 에이?
차 온다.
빨리, 빨리. 자, 하나, 둘. 아이고, 다시 한번. 야, 친절하게 막 먼저 보내주네. 우리 같으면 빵빵빵빵 할 낀데 빨리빨리 가래. 사람들이 친절해.
아이씨, 그래, 원래 그냥 오면 사람도 알았을 건데 이게 좁은 도로라 가지고. 그래서
그래도 야, 우리 같으면 빵빵하고 막 난리 날 텐데. 먼저 가라고 아주.
조금 위험하긴 했어. 저 아까 그 아줌마는 직선도로에서 했잖아.
이분은 뭐 꽃을 파나, 이건 대마를 파나. 야, 마요르 광장이야.
그 아줌마는 직선도로에서 야시비스를 했는데
아, 마여, 뭐, 우리 여 나와바리에 뭐. 그리고 그 산텔모 광장 뭐 어디 시장 저쪽 어디 같아. 야, 멋지네, 도시. 도시 정들어버린다, 야. 딴 데 뭐 별로 가고 싶은 생각이 갑자기 팍 사라져버리네. 아, 햇빛이 너무 멋있고. 아, 여기는 뭐야, 이거?
극장 같아 보인다.
극장이냐, 박물관이냐, 뭐 아침부터 사람들이 저렇게 많아? 저 뭐라고 적혔지? 뭐 성당이야?
어.
뭐 음악 소리가, 어?
성당 뭐 유명한 성당이 있다 했는데 성당인가 보다.
아, 성당인가 보다. 한번 들어가 보자.
아, 맞다, 맞다. 성당이다.
음악 소리가 들리네.
성당 모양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세모지고 맞아.
우와. 근데 지금 뭐 미사 중인가 봐. 한번 가보자.
아, 눈부시 햇빛이 막 엄청 눈부시네. 안요 산토 슐리 살로. 아, 지금 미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 이 연출이 아니고 실제 상황이다. 들어가 보자. 그 스페인 그 성당하고 똑같나 거의. 우리 가봤던 스페인 성당. 예수님 쌌던 천인가 봐. 아, 지금 뭐 나는 대마를 파나 그랬더니 뭔가를 갖다 바친다. 꽃인 것 같다. 꽃들 사가지고 있어.
정호 엄마 오면 좋겠다.
음악 소리 너무 좋다, 야.
정호 엄마, 어? 어?
음악 소리 너무 좋아.
막 가슴을 막.
마요광장. 이거 좀 알고 오면 더 좋겠는데? 어디가 무슨 건물에 무슨 유서가 깊은 건물에 이게 스토리를 좀 알고 오면 좋은데? 산텔모 마켓, 메르카도 산텔모 1897년에 만들었대. 난전시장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이쪽 유럽 이쪽은 시장들이 다 실내로 들어와 있네. 누군가 옛날에는 기차길도 기차도 다녔었나 봐. 아직 9시에 문 연다더니 아직 다 안 열었나 보다. 야, 이 바닥 반들반들 따른 거 좀 봐라. 바닥 돌계단이 막 반들반들 따랐다. 아직은 문을 많이 안 열었어.
Hola, ¿qué tal? Good morning.
Good morning.
You welcome.
예, 예, good morning.
Okay? Do you want a coffee?
<laughs> 야, 이제 열심히들 하시네. 열심히들 사시는데? 야, 나중에 다시 와야 되겠어. 문 연다는데 아직 문을 덜 열었으니까 여기 위치 파악했으니까 저녁에 오자고. 철수. 근데 생각보다 규모는 안 큰 거야? 요게 다야?
여기도 빵집이 있어. 빵집 사람들 가격을 가봐야 뭔데.
아, 맛있겠네.
생각보다 안 싼가 봐. 그 할매가 딴 데서 빵을 사가지고 시장에 와서 그 할매가 주는 말이야.
아.
그 빵집에 가거든.
근데 이런 식당에 사람들이 아침에 많이 들어앉았네?
요런 동그란 빵 파네, 여기서. 이 길쭉한 걸 샀길래 저거 어디서 샀나 이랬더니 샀더라. 이제 문 열잖아. 아까 문 안 열었었나 봐. 아, 이거 커피 같은 거 파나 보다. 차 만드는.
이제 막,
얘들은 커피 밤에 판다. 우리 앉아가지고.
아, 그러면 그 산텔모 시장이고, 그 실내 그걸 기준으로 해서 옆으로 이렇게 쭉 조성이 돼 있나 보구나. 아까 그것만 보고 또 우리는 또 아이씨 산텔모 시장 이거야?
집에 갈 뻔했네.
이러고 그냥 갈 뻔했네.
집에 가서 밥 먹고 좀 쉬었다 다시 오자. 저녁에 갈 뻔했네.
그렇게, 그래.
지금 몇 시인데? 몇 시에 문 여는가?
10시네.
10시, 10시에 여는구나. 여기 지하에서 우유나 하나 사가지고 같이 먹을까? 집에서? 아니, 커피 먹을 때 우유 먹을 때.
뭐, 아무것도 먹어도 되네.
커피도 집에 있는데 들고 올 걸.
La taza de dulce, dulce de leche. 이 우유 제품 달달이. Este supermercado es San Telmo Market, San Telmo Mercado.
San Telmo, San Telmo.
아, sí, sí, sí. 아, 여기 산텔모 시장 맞네.
여기 커피 한 잔인가 봐. 우리 내가 전보 슈퍼 가자 말 안 했으면 옆판 집에 갈 뻔했어, 지금.
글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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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판 그것만 보고, 아, 이게 그거야. 이러고 그냥 갈 뻔했네. <laughs> 우리가 찾는 시장은 바로 이건데.
전보 찾느라고 지금 이래 된 거야. 지하 봐봐. 지하에 빵 판다.
우리가 찾는 시장은 지금 이런 시장을 갔다가 <laughs> 이거 못 보고, 에, 별 재미없네, 이렇게 하고 가버렸네.
사진 찍는다.
일요일 날 시장을 좀, 뭐, 일요일에 야시장을, 일요일 날 시장을 좀 크게 연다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면 이래 입고 하는구나.
<clears throat> 점보 슈퍼마켓은 왼 좌회전으로 가래, 얘가 지도가.
뭐 2km까지 뭐 갈 필요 없겠어.
필요 없다. 그 다음에 내일 가도 되고.
내일 안 가도 돼. 디아만 있으면 돼.
야, 이런 거 이쁘다, 야. 접어가지고 하는 건가 보다. 막 시장 지금 막 열어. And you bring this everywhere.
Yes.
Yes. I saw many, many person to bring this.
Yes.
Ah. And you pour the water and the beber.
Yes.
Ah.
¿Querés tomar? Antes, <laughs> si te...
Sí, el primero no.
<laughs> A la primera.
Very interesting for us.
Yes.
Yes.
All the day we are drinking mate. All day.
In Oriental countries like China, Korea, Japan, we pour the tea in the water.
Yes. Yes.
Eh?
Yes.
But you are different. Huh?
Yes.
손이 너무 왔다 갔다.
The plant is called yerba mate.
<laughs>
Mate.
Yerba mate.
Yerba mate. 아, 그럼 mate가 te가 그게 아니고 yerba mate라는 식물의 그거네.
Yes.
마테 차지, 그러니까. 마테 차.
When you bring the tea, doesn't it pull up? 떨어지지 않나? 이거 쏟아지지 않나?
A bit, but no, no.
잘 들고 다니겠지.
Te diciendo si se baja la yerba, pero creo que no.
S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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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porque se hincha con el agua. Entendí lo que dijo, pero el with the water.
Ah.
아, 이 물이,
The plant absorbs the water and let.
Yes.
물을 머금으면 저게 쏟아지지 않는단 말이네. 항상 그러니까 물을 머금고 있는 거구나.
저렇게,
아, 저 마시고 또 붓고. 아, very interesting. <laughs>
Okay.
Okay.
Thank you.
Thank
<laughs>
Okay.
Thank
Thank you.
you so much.
you.
No problem.
Good day.
Gracias.
Muchas gracias.
Ciao.
통도 별로고. 우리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됐어.
<laughs> 이야, 진짜 사람 친절하네. 아니, 옆 테이블에 있다고 저 아저씨가 지금 이거 하나 무료로 준 거야, 이거. 우리 옆 테이블에 갖다 주라고, 레몬 주스. 응?
아, 이거
옆집에 저 아저씨가, 어? 옆집에 저 아저씨 우리 이거 뭔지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이거 한 잔 옆 테이블에 갖다 주라고 지금 <laughs> 해준 거야. 다들 사람들이 이렇게 친절해. Muchas gracias.
Gracias.
Somos coreanos.
¿Son coreanos?
Coreanos. <laughs>
Ah, andan de vacaciones.
Vacaciones.
Ah,
어?
que si les gustó.
아, 이거 더 먹어도 돼요? Can I eat more?
아, 그런가 보다.
Can I get more?
Limón y panela. Ah, ¿quieren más?
더 주나 봐.
좀 그래야 안 되겠나? 저 사람도 그 말인 것 같긴 해.
그래. 더 먹어도 된다, 그 말인가.
어, 그런 것 같아, 그지?
이건 그러니까 뭐, 근데 이거 한 잔 가지고 둘이 먹는 건 좀 반칙이네, 그거.
아니야, 뭘 지금, 아, 뭘 돈 더, 설마 먹던 걸 가져갔으니까 그건 아니겠지, 그지?
그래, 그건 아니야.
돈을 받으려면 아예 새 거를 줘야지 돈을 받지, 그지? 근데 뭘 자꾸 봉지를 꺼낸다?
더 줄라나 벌써.
아씨, 나 돈 내기 싫은데.
<laughs> 이건 또 아줌마가 한 잔 또 무료로 주는 거 아니야? 우리 coreano라고?
몰라, 몰라, 몰라.
<laughs> 근데 그 아재는 어디 가셨어?
우리 시켜주신.
Brille, uno se lo dio Edo y el otro se lo estoy dando yo, ¿viste?
아이.
Provecho. Le vas a cobrar nada más la comida. Para usted.
그래.
Le doy yo usted.
아이고.
아, Gracias.
Gracias, gracias.
우리 거지로 안 나온다.
아유, 이렇게 친절해, 진짜 다들. 어?
Gracias.
어? 너무 친절해. 이건 요짜리 아자가 합니다. 공짜로 주다. 예.
이건 주인 아줌마가 나 사주는 거고.
Cuchara, 이거. Cuchara 한 개 더.
내일 또 와야 되겠다, 야.
그래야겠네. Cuchara 한 개 더.
Sal. Ah, aquí está, aquí está. Ah, otra.
Otra, otra,
Provecho.
네. 아니, 여기 시켜준 3명이 있었잖아. 그 아저씨한테 지금 고맙다 소리 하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안 나와.
<laughs> 주인인가?
<laughs> 어디 갔어? 설마. 어제는 이거 두 개였는데.
글쎄, 어제도 불쌍해서 두 개 줬나? 모르겠네, 어째 된 판인지.
어제는 친절하죠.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런 인식은 없어.
어제는 소고기가 있는데 소고기가 없네. 소고기가 안 보이나?
메뉴가 바뀌나 보다.
소고기가 안 보인다. 다 걷어줬나 봐.
아, 이걸 어제 선택을 하더라고. 어? Carne. 어?
고기 선택.
저기 티슈 있더라. 이건 다 저거네.
닭이네.
닭이네. 근데 1인분 양이 너무 많아. <laughs> 이 사람이 왜 이거 다 먹어? 한 사람이? 이건 요거하고 지금 1인분인데.
몰라, 하여튼 사람들마다 국그릇 들고 있는 사람들은 길에서도 크더라고. 그릇이 커.
그 양반이 식당 주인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게 Gracias, picante.
Picante.
식당 주인이니까 이제 한 잔 쏘고, 안주인이 또 한 잔 쏘고 이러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우리 어제 왔었었고, 한국 사람이라 그러니까.
주인은 한 잔 쏠 수 있지. 손님도 한 잔 쏠 수 있긴 하지만.
우리는 한국 사람들입니다. 응? 나는 한국 사람이다 그러면 yo soy coreano. 우리는 somos.
¿Quién dijo que era las 5?
Nosotros somos coreanos.
¿En el qué? En el itinerario que mandó Evelyn. ¿En el qué? Itinerario. ¿Qué es eso? Mi Enredando aquí. Es todo lo que va a pasar en la boda.
우리 같으면 두 개 같이 나오는데.
¿No te lo mandaron?
글쎄, 이게 2인분이야.
아니, 아니.
<laughs> 응?
우리 같으면 음식 두 개를 같이 딱 만들어서 나오잖아.
Porque yo me lo mandé al privado. Ah, yo veía.
같이 먹게. 근데 어제도 튀긴 그건 되게 늦게 나왔잖아.
Me imagino que como yo tengo niños,
만두 같이 생긴 거.
이런 식으로 나오면 한 사람은 지 혼자 다 먹고.
응. 기다려야 돼요. 아니면 나눠 먹든지.
아까 옆 테이블 저도 하기는 여자들은 다 먹고 기다리고 남자 혼자서 먹더라.
여당에 그건 안 주네, 오늘은.
아니, 사람들이 참 친절하네. 응? 다 기분 좋게 해주잖아, 상대를. 그것도 또 우리가 두 번째 왔잖아, 지금. 어제도 오고.
내일 또 와야 되겠다.
아르헨티나 와가지고 계속 베네수엘라 음식으로 연속으로 가. <laughs> 옆에 어제 이 식당에서 점심 때 추천해줬던 <clears throat> 옆 테이블 청년이 이거는 베네수엘라, 자기는 베네수엘라 이민이고 여기 이 음식점 베네수엘라 음식점이라고 아르헨티나 음식 먹으려 그러면 옆에 좋은 식당 추천해 주더라고.
이렇게 넣어 먹는 건가?
근데 지금 오늘 일요일이라고 4시 반에 문 닫았대. 그래서 다시 왔어. 사람들이 옆 테이블에서 그냥 막 말 시켜가지고 막 통역기 돌려가지고 막 식당 추천해주고 막 그래. <laughs> 엄청 친절해. 근데 어디라도 식당에 오고 장사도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해야지 단골도 생기고. 그래 뭐 여기도 지금 사람들이 많네.
친절하고 인심이 좀 좋아야 돼, 식당에.
음식점 일단 음식이 풍부해야 돼. 넉넉해야 되고. 음식점에서 음식 아끼고 이러니까. <clears throat> 뭐 기름빵은 빵이 <clears throat> 밀가루가 아닌 것 같아. 밀가루 아니고 뭐 녹두 같은 느낌도 좀 나고. 이거 적셔서 먹는데.
이거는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딱 갖다 주시지? 뿌려 먹는 거야? 고기에 뿌려 먹는 건가?
그렇게.
손님이 많다. 계속 들어온다.
주인이신가 봐. 네, 주인이신가 맞네.
Gracias.
Gracias. Caraota con queso, caraota con queso. 아, caraota con queso.
Gracias.
아,
Buen provecho.
Gracias.
Buen provecho, buen provecho.
뭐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왠지 이것도 서비스 같다?
응?
이것도 서비스 아니야?
그런 것 같아.
그치?
그런 것 같아. 이건 디저트인데, 디저트.
그래.
이건 서비스로 주신 거야. 아니, 주인장 맞네. 아니, 이거 뭐야? 이 서비스 맞아, 이거.
저 아저씨도 뭘 들었는지 자꾸 웃는다.
<laughs> 다들
이건 포크가 이상한 거 아니야?
여기 펴고. 아, 친절해.
내일 안 올 수가 없겠는데 또 매일 와야겠네.
친절해, 친절해. 뭐 그릇 같은 게 이런 건 좀 신경을 덜 쓰는 것 같아. <laughs> 숟가락도 막 두 개 주고. 아, 요건 이번 같이 나눠 먹으라 두 개 주셨네. 응?
맛있어. 일단 짜지가 않아. 대체로 음식들이 짜가지고 싫었는데 짜지가 않아서 좋다.
이건 디저트 달달한 거지, 그제? 이것도 그저 준 건가?
아, 이거는 이거에 나왔나?
응?
이렇게 나온 건가?
그지? 이거 먹을 때 줬어. Picante. 그냥 picante 소스 아무데나 매운 거.
아니, 이거랑 세트냐 말이야. 이거는 무조건 밥 나오면 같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 말이야.
모르겠네. 네. <laughs> 줬어, 줬어. 네. 야, 이게 친절해.
맛있지 않아? 맛있어.
이거 우리 거하고 맛도 뭐 별로 입맛이 뭐 양념 맛이 다르다는 거 그런 게 아닌가 봐.
응, 맛있어. 이것도 우리 맛이고 이것도 우리 맛이야.
<coughs> 이거 아까 우리 어제 이거 병에 담아서 2,500원에 먹었는데 2,500원짜리인데 이거 두 잔이나 또 내외가 서비스로 한 잔씩 주고 이것도 서비스로 또 주고 뭐 남냐? 응? 굉장한 대식가들이네.
어제 그 나 뒤에 앉아있던 자그마한 아재도 이거 시켜갖고 다 먹었잖아.
이거 아마 양도 조절 가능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조금만. <clears throat>
네, 근데 후식이면 달아야 되는데 밥인 것 같아.
응?
밥이야, 밥.
단팥죽 맛을 기대를 했는데 짭짤하네.
그러니까 우리 그거 그 브라질에서 콩을 밥에다 이렇게 비벼 먹었잖아.
음. 음.
그건 것 같아. 콩 기억나? 콩 밥에 비벼 먹은 거?
음.
그거야, 그거.
2만 원? 아비 하블레. 아, 에이. Thank you, thank you, gracias. 2만 원?
좀 이상한데?
그치? 나도 어떻게 딱 2만 원?
Ella no está hablando nada de eso.